탑에가 꼭대기 가서 전망대에서 오늘 저녁을 먹으면, 오늘 가서 밥을 먹으면은, 저녁을 먹어야 되나? 저희 꼭대기 전망대 올라가고 밥을 먹으면은 기가 막히대요. 근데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자, 오늘 목표는 저 전망대 꼭대기 가서 밥을 먹는 거. 아, 근데 굉장히 비쌀 것 같은데? 한 적어도 한 20불은 나오지 않을까? 아무리 싼 걸 먹어도 20불은 나올 것 같은데? 에라 한번 먹자. 여기 뭐 저기 가서 밥을 먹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 뭐 간단한 거 시키면 얼마짜리가 미니멈일까? 가장 싼 게 얼마일까? 저게 이름 까먹었네, 저 탑 이름은. 저 전망대 올라가면은, 꼭대기 올라가면은 또 돈 내라 그러는 거 아니야? 자, 걸어서 다닙니다, 저는. 아, 자전거가 역시 있으면 편한데. 이야. 자, 밥을 저기 가서 전망대 지금 가서 점심 런치 뷔페 같은 거 있으면, 아, 뷔페는 솔직히 많이 못 먹고, 하여튼 그냥 전망대 한번 올라가서 커피라도 하나 먹고 뭐 싼 거 먹어도 되고 한번 질러버리지 뭐 카드로. 아, 막 아무리 비싸봤자 100불 하겠어요. 10만원. 어제 유튜브 보니까 어떤 아가씨 어이 뭐 코스 요리를 먹는데 내가 볼 때는 한 30불에서 50불이면 먹을 거야. 그냥 평생 한번 저런 데서 먹어보는 거지 한번. 또 꼭대기에서 전망 좋은 데서. 저 꼭대기 올라가면 장난 아니던데? 롯데보다는 낮을라나 저희가?
저기까지 한번 가는 게 목표입니다. 가서 점심을 저기서 먹고 저녁 때까지 한번 전망 야경을 봐야 되는데, 야경은 한 점심 먹고 놀다 보면은, 근데 저 전망타워 올라가는데 돈이 얼마인지 모르겠네. 어쨌든 한번 일단 가보겠습니다. 가서, 아, 오늘 어제 계산을 잘못해갖고 오늘이 주일인 줄 알았네. 오늘 토요일인데. 아, 저 전망탑으로 올라가서 <laughs> 오늘 저기 가서 뭐 밥을 먹든가 커피를 마시든가 한번 전망대에 올라가는 게 저기입니다. 아, 롯데타워도 못 올라가 봤는데, 롯데타워도 못 올라오고 갔네. 1층에서 밥만 먹고, 그 서목사, 서중원 목사 그 덕분에. 에? 뭐야 이거? 절로, 아, 여기 있구나. 자, 강태공들이 강 낚시를 하고 있군요. 다리를 건너가서 자, 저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아, 이게 뭐, 이거는 음료수가, 야. 잠깐만. 아까 내가 그거 어디다 놔뒀지? 이거하고 이거 잠깐만, 이게 만동, 2만동이면, 만동이면 국수 하나 먹을라나? 먹을걸? 만동이면? 만동이면 국수 하나 먹어. God bless you.
Okay.
야, 야. 손에 그게 한 사람을 만지고 그래.